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영국 출신의 로버트 모리슨은 중국 최초의 개신교 선교사로서 천팔백칠 년 이십오 세의 나이로 중국에 갔습니다. 당시는 서양인의 선교가 전면 금지되었던 때였습니다. 그는 창문도 없는 지하 화물창고에서 생활했고 첫 아들은 태어난 날, 아내는 결혼한 지 육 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역에도 열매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역을 시작한 후 칠 년 만에 겨우 한 명의 신자를 얻었을 뿐이었고 이십칠 년 동안 열 명에게 침례를 주고 천팔백삼십사 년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외로이 뿌린 씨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오십팔 년에서 육십 년에 중국 내륙이 열리면서 많은 교회가 세워졌고 천팔백칠십칠 년까지 회심자 수가 일만 삼천 명에 달했습니다. 모리슨의 중국 입국 이후 백 년 만인 천구백칠 년까지 삼천사백사십오 명의 선교사가 입국했고 삼십삼만 명의 중국인 신자가 생겨났습니다. 현재는 신자가 일억 명이 넘지만 미국 퍼듀대학교의 사회학자인 평강양 교수는 이천이십오 년경엔 중국 개신교 인구가 일억 육천만 명이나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거나 복음을 전할 때 눈에 띄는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 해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